안녕하세요. 말괄량이 삐삐입니다. 안녕. 구독, 구독, 구독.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안녕. 어, 여성분들이 극도로 흥분했을 때 어, 터져나오는 소리, 오르가즘을 느낄 때 터져나오는 소리. 어, 여자들은 어, 이렇게 오르가즘을 느끼거나 어, 최고조로 이렇게 흥분했을 때 어, 그냥 이렇게 소리만 지르는 여성분들도 계시지만 어, 보통 어, 자기 감정에 충실하면서 거기다 조금 더 보태죠. 왜냐하면 남자를 나한테 폭 빠지게 하려면 <laughs> 왜냐하면 남자한테 어, 자기의 어, 이 기분을 전달하고 싶거든. 그런데 거기다 조금 더 과하게 어, 그러면은 어떤 말을 하느냐? 자기야, 나 죽을 것 같아. 자기야, 어, 거기, 거기, 자기야, 더 빨리, 더 세게, 자기야, 어, <laughs> 너무 좋아. 사랑해. 어, 나 버리지 마. 어, 뭐, 우리 내일 또 만날 거지? 내일 또 해줄 거지? 자기야, 나 내일 또 하고 싶어. 자기야, 사랑해. 나, 어, 이대로 죽어도 좋아. 자기야! 막 이러면서, 어, 이렇게 남자를, 어, 이렇게 힘을 더 불어넣어 주는 거지. 그럼 남자는, 아우, 아주 막, 어, 그래. 어, 자기가 아주 이거 된 것 같이, 어, 여성분도 좋고 남성분도 좋고 이래서 서로 극도로 올리면 남자들은 그런 말에 엄청 이렇게 자신감이 뽕뽕 <laughs> 자존감도 뽕뽕. 어, 남자는 그런 거에 엄청 민감하잖아요. 내가 만족시켜주고 싶고 어, 나로 인해 이 여자가 행복한 거 보면은 엄청 또 자신도 행복하고 음, 그러다 보니까 여자들도 어, 오르가즘을 느낄 때 조금은 보태가면서 조금 과하게 이렇게 어, 남자를 사로잡는답니다. <laughs> 어, 제가 오늘 한 얘기 어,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매일 들으시나요? 아니, 못 들어보셨다면 분발하셔요. 아셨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도 제 얘기 들어주셔가지고. 삐삐! 충성!